이 차량은 2003년 마이티 2.5톤 일반 캡 차량입니다. 2.5톤이라고 적혀 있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뒤에 거대한 탑이 적재되어 있음을 알 수가 있네요. 제가 영상이 하도 잘려가지고 이렇게 다 가렸어요. 아주 철저하게. 또 신고해봐라. 또 신고해봐. 내가 너희들을 다 피하겠어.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다 아까 전에 아무 생각 없이 또 여길 가렸어요. 010만 가렸어요. 이 앞쪽에. 아, 근데 전화번호가 나오잖아요. 그래가지고 급 다시 가지고 다시 띄워가지고 다시 붙였어요. 아, 순간 어리석을 뻔했어. 왜 이 부분만 가리고 뒷부분 안 가릴 뻔했지? 어차피 앞에 부분 010인데. 자, 풍농산. 자, 적혀 있고요. 마이티 2.5톤이라고 멋있게 적혀 있고요. 일반 캡이죠? 뒤에 적재함 공간이 없는 뒤에 이렇게 유리가 하나 덜 달린 일반 캡입니다. 뒤에는 거대한 리프트가 하나 달려 있어요. 뒤에도 한번 볼게요. 일단 큰 그림을 먼저 보고 디테일하게 봐야 되는 거니까. 자, 이렇게 뒤에 거대하게 리프트도 하나 달려 있고요. 여기 뭐 끈으로 이렇게 마감을 했네요. 자, 지금부터 2003년 마이티 2.5톤 일반 캡 탑차 저랑 같이 한번 세세히 살펴볼게요. 오늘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바람이 엄청나게 불고 있어요. 범퍼 플라스틱 범퍼임을 알 수가 있고요. 굉장히 그냥 뭐라 그래야 되지? 달려있다. 사실 이 범퍼가 무슨 효과를 주기에는 상당히 미비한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달려있다. 어떤 물체와 충돌했을 때 이 범퍼가 과연 어떤 효과를 발휘할지 솔직히 미지수입니다. 이게 좀 더 앞으로 이렇게 튀어나와 있거나 좀 뭔가 좀 전투적으로 어떤 형태를 갖춰야 되는데 그냥 노멀해요. 그냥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크게 어떤 충돌에 있어서 방지를 크게 한몫을 하지는 않는다, 그런 형태로 보여지고요. 옆에는 견인고리, 어마무시한 견인고리가 하나 달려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전면부 인터쿨러라고 적혀 있네요. 인터쿨러라고 적혀 있고, 전면부 본네트는 굉장히 깔끔하지만 이런 건 괜찮은 거예요. 깔끔하지만 유리가 파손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유리가 이런 식으로 쭉 계속 이제 진행형인 거죠. 계속 쭉 가서 또 어디서 어떻게 또 깨질지 몰라요. 어느 부분에서 깨질지 모르기 때문에 이런 유리는 무조건 깨진다. 이런 것도 지금 마찬가지입니다. 밑으로 번졌고 위로 번졌어요. 이런 유리는 100% 무조건 깨져요. 그 위치가 어디로 갈지 모르겠지만 무조건 깨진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면부 굉장히 깔끔합니다. 이상 없고요. 잔잔하게 스크래치들이 좀 있긴 하지만 화물차에서 이런 스크래치가 없다는 것은 그 운행을 안 한 차죠. 운행을 함에 있어서 자연스럽게 생기는 여러 가지 다양한 스크래치들이에요. 전혀 문제될 게 없습니다. 자, 조수석 문짝 하단 부위에 살짝의 부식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 밑에 부분도 부식이 있는 걸 볼 수가 있네요. 문을 한번 열어볼게요. 다행히 안쪽에 타이어 프레임 위쪽에는 부식이 없는데 상대적으로 또 그 밑에 부분엔 부식이 자리 잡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현대자동차 적혀 있고요. 2003년이라고 적혀 있죠. 그리고 3C 3C179949, 3C179949, 3C의 이 3이 2003년을 의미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 차량 2003년에 3년 차량이구나. 그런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부식이 나가지고 그 모양새가 그닥 이쁘진 않지만 뭐 그래도 2003년 화물차니까 어느 정도 다 감안하고 간다. 그렇게 볼 수가 있어요. 여기도 다 아마 썩어가지고 다 누르면 다 떨어지는 그런 수준입니다. 괜찮아요. 괜찮다. 뭐 이 정도 괜찮다. 이 정도 다 감안하고 매집을 한다. 그렇게 볼 수 있고요. 일단 달려있는 게 달려있으니까요. 보통 얘가 많이 없는데 얘 달려있고 이렇게 미세하게 스크래치가 좀 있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상태가 굉장히 좋죠. A급이죠. A급이라고 볼 수 있고, 여기 틸트하는 장치입니다. 이게 여기를 옮겨가지고 얘를 올려서 여기를 옮긴 다음에 이 캐빈을 앞쪽으로 제끼는 거예요. 캡 작동 시 주의사항이라고 여기 한가득 매뉴얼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매뉴얼이 있는데 이거를 읽고 제끼면 되죠. 사실 이런 거 필요 없죠. 우리 한국 사람들이 이거 읽나요? 안 읽어요. 저도 안 읽어요. <laughs> 그냥 밀어내고 제껴내면 되는 겁니다. 자, 뒤에 탑 정말 거대하죠. 거대한 탑이 내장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 탑은 아마 사용이 안 될 거예요. 이 탑은 사용되지 않고요. 그냥 적재함, 탑은 띄고 적재함을 뒤에 얹어서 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 물론 그냥 가져가는 친구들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이 이 친구를 다 떼어냅니다. 떼어내고서 여기에 적재함을 올려서 가요. 밑에 하단 부식 깨끗하죠. 이런데 미세하게 이렇게 부식이 있긴 하지만 정말 깨끗한 수준이에요. 이 정도면 마이티가 이 정도면 굉장히 훌륭한 수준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고요. 이게 뭐지? 뭐냐? 아, 나무네요. <laughs> 나무가 안에 들어가 있고요. 자, 하단부 부식 이쪽도 굉장히 깔끔하네요. 전혀 없습니다. 이제 이게 물받이죠. 이제 진흙바지라 그러. 진흙바지, 흙바지, 물바지고 흙바지. 흙바지가 탈착되는 걸, 본체에서 이탈되는 거를 이런 식으로 와이어를 이용해 가지고 차주분께서 지혜롭게 차대에다 부착해 놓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차라리 여기다 피스를, 부식이 나가지고 여기 있어야 돼. 이렇게 거치대 형식의 쇠가 다 부식이 나가지고 없어진 거죠. 이런 식으로 없어졌기 때문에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어디에도 거치할 곳이 없다. 그래서 결론은 이렇게 끈을 이용해 가지고 거치를 했다. 그런 결론을 도출할 수가 있겠네요. 자, 밑에 거대하게 스페어 타이어 하나 자리 잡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지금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리프트 장치입니다. 보통 이런데 큰 물체나 어떤 적재 중량이 좀 나가는 물체를 적재하다 보면은 반드시 이런 리프트는 있어야 되겠죠. 사람의 인력으로 올렸다 내렸다 하기 힘드니까 이런 식으로 개조를 한 겁니다. 이 리프트는 개조된 리프트예요. 정상적인 리프트가 아니라, 출고 때 나온 리프트가 아니라 개조용 리프트입니다. 자, 보시면은 이런 데를 다 용접을 해가지고 피스를 박고 저 안에도 차대를 다 보강해가지고 저런 식으로 다 용접을 했죠. 용접을 해가지고 차량을 만든 거예요. 자, 반대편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자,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이 사이사이 다 용접을 해가지고 보이시죠? 다 용접. 여기도 빔을 이용해서 용접. 여기도 다 용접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용접을 해가지고 리프트를 사제를 갖다 붙였다. 오, <laughs> 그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거대 롤러도 하나 달려 있고요. 롤러 하나 달려. 이거는 그냥 뛰도록 할게요. 바람이 너무 심하게 불어가지고 이 숨이나 제대로 될지 모르겠네요. 이 적재함의 컨디션은 보지 않습니다. 적재함의 컨디션은 사실 볼 필요도 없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차량 현재 하부 상태, 마이티는, 그리고 앞에 캐빈 상태, 그게 가장 중요하겠죠. 지금 이쪽은 스페어 타이어가 달려 있어 가지고 이렇게 쇠사슬에 자신의 생명을 연명한 채 매달려 있습니다. 한번 돌려볼까요? <laughs> 자, 원위치. 하부 부식 괜찮네요. 반대편과 마찬가지로 전체적으로 양호하다, 그렇게 볼 수 있고요. 이런데 지금 거치되어 있는 이런 부식류들 있잖아요. 이런 거는 사실 크게 의미 없습니다. 어차피 떼어내 가지고 이 위에 적재함을 올릴 거기 때문에. 와, 근데 그래도 좀 위험하네요. 그죠? 이게 사실 이 위에 상판을 거치해 주고 있는 이렇게 거치대 역할인데, 와, 이게 다 썩어가지고 너덜거립니다 지금. 그죠? 좋은 상태는 아니다, 그렇게 보여지고요. 뒤쪽도 부식 괜찮죠? 이 정도면 훌륭하고요. 이런 데 다 썩어가지고 또 차주분께서 와이어를 이용해가지고 얘도 지금 사실 굉장히 위험한 상태예요. 얘도 덜렁이 덜렁이 상태고요. 언제 어느 데 떨어질지 모릅니다. 이런 것들이 만약에 달리다가 떨어졌을 때는 아주 흉기로 돌변할 수가 있죠, 뒷차에. 그래서 그 안전을 위해서 와이어를 이렇게 꼼꼼히 공구함을 묶어놓은 걸 볼 수가 있어요. 차주분께서 안전을 많이 생각하신 것 같습니다. 밑에 하단부 이쪽도 마찬가지로 부식은 없고요. 이 공구함은 고질병이에요. 이 친구는 지금 거대한 부식으로 인해 가지고 원래 색상을 잃어버린 지 오래죠. <laughs> 얘도 밑에가 구멍이 뚫려가지고 사실 적재 공구함의 기능을 상실했어요. 그죠? 안에가 보이십니까? 전 안 보이는데 보이시나요? 이런 식으로 바닥이 주저앉아 가지고 이미 그 기능을 잃었다 볼 수 있겠네요. 자, 지금 마이티 2.5톤이라고 적혀 있고요.
이쪽도 상태 굉장히 좋죠. 반대편보다 훨씬 더 좋아요. 부식도 없고, 있어도 거의 없고, 외판도 없는, 찌그러짐도 없는 아주 거의 A급의 상태입니다. 자, no step. 이게 밟지 말라는 뜻이겠죠? 자, 일단 전화가 와가지고 잠깐만요. 일단 전화를 끊고. 자, 하단부 부식이 반대편과 비슷하게 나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비슷하죠? 비슷한 상황으로 운전석과 비슷한 상태로 부식이 난 걸 볼 수가 있고요. 그 외에는 굉장히 깨끗합니다. 자, 마이티 사고부는 뭐 사실 사고가 크게 의미는 없어요. 수출을 매집함에 있어서 수출업체가 매집함에 있어서 사고를 크게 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여기 마찬가지로 스팟 자국이 있어요. 그죠? 동글동글 스팟 자국. 이런 스팟 자국에 뭔가를 바르고 뭔가를 갈아내고 막 두드리고 그런 자국이 있다면 그 차량은 홈이 뒷부분이 잘린 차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쉽습니다. 스팟 자국이 바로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바닥도 마찬가지예요. 하단부 보면은 밑에 아니네. 아니네요. 괜찮아요. 사고가 <laughs> 나도 매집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 차량이고요. 그 사고로 인해서 빼주세요, 금액을 빼주세요 라고 말하지 않는 차량이기 때문에 사고는 의미가 없다. 패스할게요. 괜찮죠? 일반 캡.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자, 일반 캡 좋아요. 여기 뒤에 유리가 달려있는 킹캡보다는 이렇게 유리가 없는 일반 캡을 캄보디아 친구들은 훨씬 더 많이 선호한답니다. 전체적으로 묵직하죠, 차가. 지금부터 탑승을 해가지고요. 이것저것 여러가지 장치들 한번 맛보도록 할 텐데요. 터보차저 엔진 관리 요령이라고 또 작게 매뉴얼이 있고요. 여기도 no step이라고 적혀있지. 이거 원래 붙어있는 스티커인가요? 원래 붙어있는 스티커가 맞네요. 그죠? 스텝은 여기 발을 지지는 데는 여기죠. 자, 제가 발을 지지하고서 한번 올라가서 탑승을 해볼 텐데, 일단 이 차량 안에서는 여러분 그 냄새 아시죠? 제가 뭐 얘기를 안 해도 <laughs> 자, 가죽 시트 잠깐만. 아, 가죽 시트가 이게 참 상태, 이거 제가 참고로 운전한 게 아니거든요. 제가 이게 뒤에 탑이 있어가지고 바이어가 차를 이렇게 대준 건데, 아, 개인적으로 이런 시트 저 굉장히 싫어해요. 막 거의 80년대 뭐 소나타 1 <laughs> 막 그런 급의 이 직물 시트. 아, 제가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이 직물 시트. 자, 일단은 착석을 해보고요. 더 이상 징징거리지 말고 이것저것 기능을 한번 맛보도록 할게요. 여러 가지 다양한 뭐 병류들이 있고요. 일단 닫고, 여기는 뭐 물티슈랑 성에 제거 시스템이죠. 이 친구를 이용해 성에 제거를 할 수 있고요. 자, 일단 시동을 한번 걸어서 이것저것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탑차는 운전을 못 하겠어요. 자, 시동 걸었고요. 아, 탑차는 정말 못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여러분들 영상을 찍다 보면 느꼈을지 모르겠지만 2.5톤 카고는 제가 할 수 있어요. 이제 5톤 카고도 제가 어느 정도 운전이 가능합니다. 아, 근데 이 탑차는 1톤도 그렇고 뭐 2.2톤도 그렇고 못하겠어요. 정말 어려워요. 뒤가 오지 않으니까. 자, 여기 공갈 버튼이 하나 있고요. 여기 얘 있죠? 이 뭐야 이거 주전자 모양 있죠? 예. 이거 오일인데 얘가 왜 on off가 되어 있지? 이거 막 섣불리 누르면 안 됩니다. 큰일 나요. 그 다음에 여기 뭐죠? Work lamp, 뭐 일할 때 조절할 수 있는, 뭐 일을 할 때 점등시키는 점등장치 같고요. 여기는 이거 뭐야? 고압, 리셋. 이거 저거 같죠? 이거 그거 저거 매연 절감 장치, 매연 절감 장치가 부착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각종 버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중에서 두 개는 공갈. 여기는 냉동기죠? 냉동기 컨트롤 박스가 있고요. 여기는 오디오 공조 시스템이 있네요. 오디오 시스템이 있고, 여기 위에는 아날로그 공조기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글러브 박스 등치에 비해서 왜 이렇게 조그만 거죠? 글러브 박스가 원래 이 밑에까지 좀 크게 매치되어 있어야 형상인데 정말 작아요. <laughs> 정말 작게, 아우 정말 작다. 정말 아기자기하게 아담하게 하나 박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여기는 뭐 카드 시스템이 있는 걸 볼 수 있고, 여기는 뭐가 있는지 태초의 상태를 모르기 때문에 모르겠습니다. 자, 키로수는 24만 4,129km고요. 현재 시간은 10시 38분. 그리고 접이식 주차 브레이크 레버 조작 방법 해가지고 여기 접이식 있고, 여기 뭐 이걸 누르면 탁 튕겨나가고 뭐 그런 건가요? 이건 여기를 읽어보면 되겠죠? 접이 레버, 이런 식으로 읽다 보면 우리 한국 사람은 이거 안 읽죠? 읽지 않고 우리는 직접 조작을 해봅니다. 바로. <laughs> 자, 실내 엠보싱 처리가 돼가지고요. 굉장히 럭셔리해요. 예전에 봤던 그런 마이티 오래된 차들보다는 약간 틀리게 연식이 2003년이라 엠보싱 처리돼가지고 푹신푹신한 게 굉장히 느낌이 좋아요. 안전벨트 경고 매뉴얼이 있고요. 크락션 한번 올려볼까요? 자, 이런 큰 차량 또 크락션 안 올려볼 수가 없죠. 자, 아, 소리가 이거 왜 이렇게 소리가 작은 거죠? 아, 소리가 너무 작네요. 아, 이 등치에 비해서 소리가 아담해. 왜 이렇게 아담하죠? 소리가 너무 아담해요. 자, 워셔액. 자, 워셔액이 무슨 나오다 마는 그런 느낌을 약간 뭐라 그래야 되나, 이거? 신기하네. 멈춰! 멈춰! 야, 워셔액이 좀 약간 신기하게, 와이퍼에서 분사가 된다. 화물차들이 대부분 이렇게 와이퍼에서 분사되는 차량이 많네요. 이 친구도 마찬가지고. 크락션은 상대적으로 너무 소리가 작다. 그렇게 볼 수가 있고요. 최고 속도는 160km네요. 근데 160km 절대 안 나오죠. 이거 막 90도 각도 고바오에서 <laughs> 160km 나올까요? 근데 사실 90도면은 거꾸로 바뀌는 수준이죠. 자, 기아 1, 2, 3, 4, 5, 5단까지 있고요. 브레이크 있고 클러치 있고.
네, 클러치가 이거죠? 죄송합니다. <laughs> 클러치가 있고 그 다음에 브레이크, 악셀레이터 이렇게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조수석에는 한 2명 정도 탑승하기가 딱 알맞게 배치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그 밖에는 전체적으로 더럽네요. 이쯤에서 <laughs> 마무리할게요. 자, 철저하게 이 신고쟁이들 악플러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이렇게 다 가렸다. 아, 손수 제가 이거 테이프 다 붙인 거예요. 아, 이걸로 신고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서부터 꼼꼼하게 상표가 있다면 웬간한 건 안 가리는 건 돼도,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뭐 용달하면 이런 거 안 가려도 되잖아요. 근데 저런 거는 가급적이면 가리면서 진행을 하는 걸로 해야겠어요. 자, 이쯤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2003년 마이티 2.5톤 일반 캡이고요. 뒤에 사제탑차가 올라간 사제탑차 차량입니다. 뒤에 사제탑차는 탈거를 할 거니까 그 후에는 카고 형태로 해가지고 캄보디아에서 미친듯이 잘 달려다니겠죠. 자, 이런 차가 있으면 연락 주십시오. 저는 중고차 수출 박준규입니다.